오늘 본문을 보면 아담이 이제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하여 채우시고 여자를 만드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 역사 속에서 어, 모든 짐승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모든 짐승들도 암컷과 수컷을 만드셨죠. 이 사람은 아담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채우셨습니다. 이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어 이제 에, 집어넣으신 이후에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과 늘 소통하는 그런 삶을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어서 어, 혼자 사는 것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몸을 둘로 나눈 것이죠. 즉 갈빗대 하나를 만드시고 살을 채우시고 사람이 되게 하셨다. 이 사건을 보면 하나님은 에스골 골짜기에서 마른 뼈들을 에스겔에 의해서 이제 뼈들이 뼈들로 맞춰지게 하고, 그리고 그 몸이 살이 채워지게 하고 생기를 불어라 했더니 생기가 불어서 그 몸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군대가 되어서 싸움을 한 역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어, 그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하와라, 나의 아내라, 이렇게 이름을 짓게 한 겁니다. 근데 다른 모든 짐승들은 다 아담이 부르는 대로 이름이 됐다는 것이죠. 근데 혼자 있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아서 모든 짐승들을 다 그 앞에 보내게 하고, 그리고 이름을 짓게 했습니다. 근데 어떤 이름도 아담이 만족지 못했어요. 그래서 모든 이름을 다 졌지만 내 짝이고 내 살 중에 살이고 또 내 아내다, 이런 이름을 어, 짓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아, 저 이름을 다 줬지만 나와 대화할 사람, 나와 나의 혼자 있는 것을 독처하는 것을 채울 수 없는 모든 만물들, 이렇게 느끼신 여호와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이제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살을 채우고 하와를 만들었는데 그 하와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으니 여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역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남자와 여자를 부부로 만드시고 그 부부에게 돕는 배필의 복을 주신 겁니다. 돕는 배필의 복은 말 그대로 돕는 거죠. 혼자 있는 것이 외롭지 않게 하셔서 격려하고 또 사랑하고 위로하고 또 기쁨을 나누고 하는 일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락하기 전에는 이 아담과 하와가 늘 이제 격려하고 뭐라고 하면 위로하고 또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까 혼자 둘이 있어서 언제나 모든 만물을 다스려 가는데 돕는 배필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돕는 배필이라는 것이 갈빗대를 취하여 이제 여자가 되게 했으니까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늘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러분, 이때 부모가 어디 있나요? 부모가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이신데, 그런데 아담과 하와에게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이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으니 아담과 하와가 둘이 합쳐질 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둘이 연합된 것, 둘이 절대로 이제 마음을 합하고 둘이 한 몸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것이 돕는 배필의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 합쳐지면 누구를 보게 되나요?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되고 둘이 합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서로 돕고 확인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둘이서 있을 때 절대로 떨어져 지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떨어져 지내면 잡생각이 생기는 거거든요. 혼자 있으면 언제나 잡생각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서는 절대로 떨어져 있어서는 안 된다고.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돕는 배필의 복을 서로 누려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이 하와가 마귀에게 유혹당할 때 삼 장에서 혼자 있었다는 거죠. 혼자 있으면 마귀에게 유혹을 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짝을 맞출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둘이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랬어, 여보. 그러면 아니야, 먹으면 정녕 죽는다 그랬어. 아, 그렇구나. 먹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짝을 맞출 수 있는 돕는 배필이 돼야 되는데 혼자 있으면 자기 생각대로 산다는 것이죠. 둘이 같이 있으면 자기 생각이 옳은지 또 어, 어, 상대방의 생각이 옳은지 이 서로 맞추면서 하나님이 아버지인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를 서로 돕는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서로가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을 통해서 뭘 찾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죄성이 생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어기고 나서는 한쪽이 우기는 쪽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이렇게 해야 돼. 그게 아니, 뭘 아니야, 아니긴 그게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돕는 배필이 아니라 자기 의견을 아주 강조하는 지배 위치로 가려고 한다. 남자는 아내를 지배하려고 그러고 아내는 남편을, 어, 여자를, 남자를 지배하려고 하고. 근데 이 지배 구조가 아니라 돕는 배필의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돕는 배필의 이, 이 역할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은 다스리고 그리고 이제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통치자의 힘을 갖는다는 겁니다. 이 통치자의 힘을 갖, 갖지 않으면 싸움이 일어나니까 다른 모든 것들이 불순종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모든 만물이 우리에게 불순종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순종하면 모든 만물이 사람에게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이 돕는 배필의 복은 둘이서 연합하고 둘이 한 몸이 되고, 한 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까지도 만들어지는 것이죠. 한 몸이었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불어넣으시고 그 몸을 나누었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 나누어져서 이제는 돕는 배필이 됐을 때 언제나 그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가치들의 부족한 것들을 서로 도와서 외롭지 않게 하고 혼자 있는 것이 이제 보지, 보이기 좋지 않게 여기는 것이 안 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것이 하나님 뜻일까 저것이 하나님 뜻일까 이렇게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결혼하면 어떻게 한 마음을 이루나요? 나 언제 집을 살까? 그리고 어떻게 집을 만나서 만들어서 살까? 또 애들은 어떻게 가르칠까? 교육은 어떻게 시킬까? 이렇게 막 의논하면 그 가정이 행복해지는 거죠. 근데 집을 어떻게, 뭘 집을 사? 또 뭐 부모를 어떻게 공경할까? 뭘 부모를 공경해? 애들을 어떻게 가르칠까? 지금 잘 가르쳐봐. 이렇게 지배하거나 또 상대방에게 모든 걸 넘겨주는 그런 삶이 되면 둘이 한 몸이 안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렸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이고, 성령 충만하면 마귀를 이기는 것인데, 마귀를 이긴다는 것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이야, 의견, 의견 내면 아 그럴까? 저 저런 이야기 내면 그럴까? 근데 아니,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러면 아 그렇구나. 상대방 말을 들어주고 또 어, 아니야 그러면 아 그렇구나 그러고 자기 생각도 버려야 되는데 또 지나서 얘기하고 또 지나서 얘기하고 또 지나서 얘기하고 그러면 싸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 뜻인지를 정확하게 의견을 나누고 그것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돕는 배필의 복을 주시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돕는 배필이 뭐예요? 둘이 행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예배자의 삶이 되는 거죠. 여러분, 둘이 다투면요, 예배 드리기 싫어지잖아요. 그, 그러니까 마귀는 이 말씀을 자꾸 깨트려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예배를 드리면 말씀이 완성돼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꼭 이 돕는 배필의 복을 반드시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돕는 배필의 복을, 복은 무엇이냐면 둘이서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하나님이 주신 부부의 행복을 절대로 놓치 수, 놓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부의 행복을 놓치는 것만큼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둘이 한 몸이 되어서 돕는 배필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방법을 찾아서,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둘이 한 몸이 되었으나 벌거벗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그것은 뭐예요? 마음과 뜻이 하나 됐다는 것이죠. 벌거벗으나 부끄럽지 않은 것은 마음과 뜻이 하나 돼서 그 사랑이라는 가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누리고 그것을 통해서 행복이라는 것을 만들어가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 역사로 말미암아 돕는 배필의 복을 누리는데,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그 복이 우리에게 반드시 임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이것이 깨져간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나서는 자꾸 지배구조로 가거든요. 남자는 여자를 지배하려고 그러고, 여자는 또 다른 것들을 지배하려고 그러고, 또 어느 때는 여자는 지배 안 받으려고 그러고, 또 남자는 지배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싸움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이야기하기를 여자는 교회에서 종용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 말이냐, 말이냐면 여자는 교회에서 조용하고 말도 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라 하는 뜻이 아니에요. 여자가, 여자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발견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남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여자들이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에서나 어디서나 남자들이 그 두 손을 들어 그 손을 거룩하게 기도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기도하면 여자들은 말이 없어진다는 거죠. 남자들이 신앙으로 기도하면 여자들은요, 뭐 돈을 못 벌어오거나 벌어오거나 그 별로 많이 안 따져요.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 뜻을 이루시겠지. 언젠가 저 기도를 들어주시겠지. 그리고 조용하면서 기도로 뒷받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적으로 살거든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예배를 이루지 못하. 그러니까 예배 좀 드려라, 기도 좀 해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왜 안 하냐. 그러니까 남자들이 막 싫어하는 거거든요. 여자들이 이제 남자를 지배하지 말고 조용할, 조용할지어다. 이 말은 남자들이 신앙생활을 잘해서 여자들이 신앙에 대한 가치, 하나님을 뜻을 찾아서 행할 때, 아, 진짜 우리 남편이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구나. 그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나님의 뜻이 이 돕는 배필의 역할을 이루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자들이 하나님 뜻을 찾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는 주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 여자들은 아멘 또 따라가면서 박수하고 또 기도로 돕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찾아서 둘이 한 몸을 이룬 것에 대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아, 혼자 사는 게 나아. 혼자 사는 게. 남자들은 그런 생각 안 하거든요. 여자들은요, 아, 혼자 사는 게 나아. 힘든데, 아, 남편하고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가 몰라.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지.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되면 가정의 위기도 오게, 오게 되고 하는데, 남자들이 가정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리고 그 아내가 돕는 배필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우뚝 서서 하나님 뜻을 온전히 찾게 되면 아내는 행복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행하면 기도하면서도 행복하고 또 이제 하나님 뜻을 행하면서도 행복하고, 그것이 돕는 배, 배필의 복이라는 것이죠. 지배의 구조가 아니라 돕는 것. 그래서 남, 남자는 하나님 뜻을 찾아서 그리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여 남자가 두 손을 들고 어, 기도할 때 거룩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디모데후서의 말씀처럼 그렇게 기도할 때 아내는 한 몸이 되어서 그 기도를 도우면서 행복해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 드리면서 행복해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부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가정, 성령이 동행하시는 축복의 연합이 되면 그것이 돕는 배필의 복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한 마음이 돼서 남자가 이렇게 기도하면, 아, 그게 하나님 뜻인가? 여보, 나는 이런 꿈이 생겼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렇구나. 그럼 그 꿈을 한번 이뤄볼까? 그리고 아, 기도하고, 아, 그 꿈 좀 허황된데 좀 조절해 볼까? 그러면, 아, 그럴까요? 그럼 단계적으로 뭘 해보죠. 그러면서 서로 서로 그 의견을 잘 나누어서 하나님 뜻을 찾아가는 그런 역사를 이루었을 때 돕는 배필의 복이 둘이 한 몸 되게 하시고 둘이 한 몸 돼서 마귀를 이기게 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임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꾸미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는데, 아, 나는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서로 들지 않는 돕는 배필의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령이 동행하시는 축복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마귀를 이기는 연합하는 아름다운 기도의 부부, 기도의 가정, 기도의 축복의 동, 기도의 동지들이 이루어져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자와 여자를 주님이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형상을 완전하게 부으셔서 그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놀라운 그 위임을 주시고 둘이 연합해서 하나님 뜻을 찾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말씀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가정이 축복의 가정으로 이끌림 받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의 뜻을 이루고 마귀를 이겨내는 축복의 가정으로 날마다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수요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건강의 복을 주시고 오전 일부 예배와 저녁 이부 예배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아버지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아버지 임양자 아버지 성도님 성령 하나님 그 아름다운 아버지 삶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이 하늘의 상급과 그리고 구원에 대한 이대 확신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루어지기 전에는 절대로 그 생명을 마귀가 건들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이 아버지 구원받고 하늘의 상급 쌓은 것을 이루셨다면 주님 아름다운 천국의 삶을 보장하는 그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계의 복이 임할지어다. 삼천 예배자와 백억 재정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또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입원해 있는 오용순 원로 목사님 사모님 신속히 고치시고 임철민 집사님, 임양자 성도님, 남정희 집사님 비롯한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으로 성령의 불공과 불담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철 장로님과 권인자 장로님 비롯한 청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강건한 복을 장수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름다운 부부가 한 몸 되게 하시고 부부가 하나님 뜻을 온전히 찾아서 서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예배로 말씀과 기도의 실천에서 돕는 배필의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주의 보호하심이 임할지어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하며 성령님 순종하여 기쁨의 복이 임할지어다. 영광받아 시원하옵고 싱가포르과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윤기영 윤기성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 후원한 선교사님과 비전교회 목사님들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과 신과 인천 성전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정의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